이번 시간에는 무말랭이의 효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말랭이는 생무를 잘게 채 썰어 말린 것으로 말리는 과정에서 수분이 빠지고 공기 중의 미네랄과 결합하여 화학작용을 하여 영양성분이나 효능이 생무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증가합니다. 꼬득꼬득한 식감이 좋은 무말랭이는 달여 차로 마시거나 무침이나 장아찌 등 밑반찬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무말랭이 효능 첫 번째, 뼈 건강. 무말랭이는 칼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골밀도를 강화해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무말랭이는 말리는 과정에서 칼슘이 생무보다 20배 이상 증가하며 햇볕에 잘 말린 무말랭이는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비타민 D 성분도 풍부해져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빈혈 예방. 무말랭이에 풍부하게 함유된 철분, 엽산 성분이 적혈구의 생성을 촉진하여 체내 산소 공급 및 혈액순환을 원활히 하여 빈혈 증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무말랭이는 말리는 과정에서 철분 성분이 생무보다 4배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기관지 건강. 무말랭이에 함유된 매운맛을 내는 시니그린 성분이 기관지 점막을 강화해주고 기침과 가래 증상을 완화해줍니다. 무말랭이 달인 차를 꾸준히 마시면 기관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변비 예방. 무말랭이는 식이섬유가 생무보다 15배 더 많이 함유되어 있어 장 운동을 활발히 하여 장내 유해물질을 배출시키며 장내 환경을 개선하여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소화 촉진. 무는 천연 소화제로 불릴 만큼 소화 효소가 풍부합니다. 무말랭이에 풍부하게 함유된 디아스타제, 프로테아제 등의 성분이 소화를 돕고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여섯 번째, 피부 미용. 무말랭이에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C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피부의 노화를 예방하고 피부를 검게 만드는 멜라닌의 피부 침착을 방지하여 피부 미용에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항암 효과. 무말랭이에 함유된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여 유방암, 방광암, 간암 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항암작용을 하는 리그닌 성분이 말리는 과정에서 증가하며 암세포의 발생과 전이를 억제하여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여덟 번째, 독소 배출. 무말랭이는 니코틴이나 알코올, 중금속 등 몸 안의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아홉 번째, 면역력 강화. 무말랭이는 말리는 과정에서 비타민C 성분이 생무보다 5배 이상 증가합니다. 풍부한 비타민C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액순환 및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열 번째, 다이어트. 무말랭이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가 함유되어 있어 체중 조절 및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주의사항. 무에는 갑상선 기능을 억제하는 고이트로겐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갑상선 질환자는 섭취에 주의해주세요. 그러나 익히면 고이트로겐 성분이 기능을 상실하므로 익혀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신장에 문제가 있어 칼륨 성분이 배출이 안 되시는 분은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무말랭이의 효능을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